잠깐만. 어떡해? 안 뜯어져.
오, 패턴이 나와주는데.
안 뜯겨? 어떡해? 아, 됐다. 어? 됐다, 됐다. 아, 아파. 아, 심장 벅벅 뛰는데?
너 지금 백사십이야.
뭐? 아, 여기 안에 있더라.
아, 돌아다녀. 별안간 우는 여성.
뭐지?
오, 근데 풀 세트 아니야?
손이 발발 떨리는군. 오, 런진군!
Oh my god. 해찬이? 이게 퓨처지? 아, 이게 헬로인가?
어, 몰라. 이게 헬로, 이게 헬로일걸?
나는 잘 모르겠어.
응. 어, 교환 구할 수 있을까?
뽑지 맨날.
두 분, 두 분 친구 되게 웃긴다. 네? 그냥 한 번에 가버릴까? 어? 철로 풀 세트이요?
어머, 어머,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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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런진, 어, 제노? 누구야? 미친 거 아니야? 나 포스터 메칸이 풀 세트 했어. 미쳤다.
미쳤지? 막, 막, 막.
오, 마크! 다 뜯어보세요.
아우, 아우, 나와주면 돼. 제노야, 나와주면 돼. 난 너 믿어. 우리 좋았잖아. 뭐가요?
<laughs> 아니, 폴라이탄이 나와, 나오면 교환하자.
당연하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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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가 다 그만 지르세요. 지금 지르고 싶단 말이에요.
다 나온 건가? 봐줄까? 그 종이 아니야?
아, 필요도 없는 이거.
내 갭종이.
자, 나는 한번 봐볼, 아, 봐볼게.
어? 살짝 더, 어, 잠깐만, 어.
어, 뭐야, 뭐야?
아니, 비해, 비해.
아이씨.
왜 봤어?
아니, 이렇게 나와갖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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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지성? 어, 누구야? 아, 제노? 포카는?
손이 바들바들 떨려?
누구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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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런진? 아.
아, 지성군이 나와주셨습니다.
지성군. 아, 지성군. 나 이러다 앨범 또 사는 거 아니야? 안 되는데. 거덜났는데.
어? 런지?
런진.
예쁘다. 우리 애들은 왜 이렇게 예쁠까? 에스엠은, 에스엠은
아, 나 다리가 왜 아직도 후달거려요?
나 지금 후들후들거려.
어, 어. 난 이미 다 깠는데? 사이에 있어, 응.
여기 안에 있어, 지금.
어, 천지?
헐, 미쳤다.
귀여워.
재민이도 나와줬어. 지성이랑 오늘, 나 진짜 이번에 컬러 많이 잡는다.
글 올려봐야겠다, 트위터에. 어, 재민, 재민.
차이가 나오면 기분이 좋거든요.
아, 맞다. 언니 재민 차이지? 누구야? 어?
같은 앨범에서도 지금 포스터 다른 거야?
어, 이게 에이전트 같은데?
어머.
아닌가?
에? 뭐야, 그럼 풀 세트 한 게 아니잖아.
뭐야, 이건 또?
지금 이거 같은 앨범에서 깐 거 아니야?
그치, 다른 거지? 뭐지, 이건? 알 수 없다.
이었음. 일단 빨리. 일단 사회적 체면을 위해 울지 않습니다. 아, 나 진짜 한 장이라도 손에 넣고 싶다. 기왕이면 내가 원하는 버전을 손에 넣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에이전트라도. 괜찮아? 제발.
이게 뭐지? 이게 뭐고 이게 뭐지?
이게 Hello, 이게 퓨처 아니야?
그러면 퓨처 먼저 까볼게.
아니야, 이게 퓨처야. 이게 퓨처 두 장 주셨을 때 이거 좀 여름이었다. 아니, 비인 다 벗기지 말고 그거만 빼봐.
어, 너 앨범 까는 학과 전공했나?
아, 맞아.
떨릴 것도 없는데 그냥 떨리네?
<laughs> 방금 개웃겼어.
접지 먼저 보자.
그래.
살짝 덜 떨리는 접지. 어디야? 누구야?
어디 가세요?
냅다 어디로 사라지는.
살짝 덜 떨리는 거 맞아?
제발, 근데 와줄 거니?
짜증난다.
아유. 이게 누군데? 오, 근데 몰라. 아까 나왔던 건데. 또 만났네, 이 친구들. 깜짝이야. 도깨비야?
도깨비는 아니야.
이거 냅다 소리 질러. 얘 가서 주저앉아. 너의 유튜브를 위해서 반응한 거야.
나도 이거 한 장 까볼까?
하나씩 갈까? 그래. 번갈아 가면서?
그래. 저기 하자. 진정해.
아, 씨, 심장 박동수 몇이야?
안 뜯어져.
그거 보자.
이 분 전에? 안 뜯어져.
혹시 내가 제노 때문에 주저앉았을 때 이걸로 뜯을래?
이거 이걸로 그냥 그, 그거. 측정을 못하는데?
그만큼 떨리신다는 거지.
어, 백삼십칠.
갑자기 차분해졌네?
되게 본 지금 어, 어, 어. 나도 자꾸 만져볼게.
너 왜 점점 떨어져?
어? 나 베개비 좀.
아, 왜 한 장이야? 아니, 어?
아니, 두 장.
누구야? 아, 마크, 어? 나 마크 칠세. 헐.
흥미를 잃었나? 긴장이 안 되나 봐. 어, 재미?
제노다, 제노다.
제발, 제발 중복만 아니야. 콜라 먼저 볼까? 응. 어, 여기 진짜. 어, 치 말리지 말자. 자, 하나, 한 번에 껍니다.
살짝 둘, 셋.
하나, 둘.
야, 이게
집중해봐. 진정해, 진정, 진정.
진정해.
제노 봐버려갖고 지금 심장이 떨린다? 나 지금 애플워치 나한테 있잖아? 그럼 나는 지금 백구십 돼갖고 이미 실려갔어.
제법, 제법 젠틀하죠? 제노 뽑았지만 구십구를 유지하는 나.
너
제법 젠틀한 여성.
제노를 봐버렸단 말이야.
아, 언니 해찬이 뽑았으면 지금 당장 교환 갈렸어.
알겠지. 갑자기 차분해.
누구야? 제노. 이 여성은 <laughs> 화가 잔뜩 났어요.
너 여기만 나와? 너 왜 여기만 나오냐고. 야, 너 장난해? 아니야. 좋아. 고마워, 제노야.
아, 네, 이거 뜯은 거구나.
뭐야?
어?
잘못 뜯었어?
아니, 아니. 어? 지성? 어, 해찬?
해찬이? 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냅다 주는 이 여성.
이 여성은 접지를 선물해줬어요. 제발 제노 나와라. 나한테 해찬이 줬으니까 언니 착하게 살았으니까 나올 거야. 아니, 왜? 없어?
아씨, 이거 개빡치게.
왜 이렇게 오래 걸려? <laughs> 그렇게 나온다고? 표창 아니세요? 아까 그랬잖아, 근데.
언니, 언니. 나야? 찍고 있어? 멀리서 보이는 해찬이.
아, 제발. 자, 이번에도.
어, 쌍. 왜? 찢어졌어. 너무 힘들게 만들었어.
응.
이런 거에 돈 쓰지 말고. 그리고 이런 뭐냐, 그 뭐냐, 오디션.
자, 아, 접지 먼저 까볼게요.
제노 같은데?
지금 백이십팔밖에 안 돼? 어, 제노? 제노가 똑같은 게 계속 나오네? 어, 나랑. 이거 누굴까? 오, 철로. 오, 예쁘다.
저걸? Yes.
백육밖에 안 돼? 자, 철로 먼저 또 볼게요. 어, 왜 붙었냐?
어, 어, 어?
지성.
어, 어, 어?
왜? 에이전트지, 이거.
어.
철로? 또 철로?
제노 나와주면 돼.
승기 진짜 최악이다.
제노 나와주면 돼.
재민? 재민? 교환?
교환?
교환? 진심?
일단 가서 보고.
어, 근데 이거 자국 있는데? 이거 교환해주나?
어, 그래, 가봐. 교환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영상에 찍혀야 돼.
응, 됐어. 우리 난리 치는 것도 시키는 거 아니야, 그럼?
아니야, 끝났으면 안 돼.
어, 근데 하나밖에 없어.
각기들. 욕, 욕 아니고 각기, 각기 천사들.
예쁘다. 예쁘다. 어, 침은 흘리지 마세요.
어떻게 흔들려도 귀엽지? 근데 너무 귀엽다. 냅다 들이대기. <laughs> 기침하지 마.
나 너무 좋아서 기절할 뻔했어, 지금.
예뻐 죽겠어, 아주.
어떻게 이렇게 앙큼하냐고.
이렇게 한 가지, 뭐. 마지막 사진 해봐. 아니, 이번에 황인을 진짜 미쳤어. 이번에 미쳤어. 감히 말해.
아.
누가 이런 표정 지으래. 아주. 누가, 누가.
아, 개웃겨.
위대한 유상.
예. 거의 트리마제를 손에 넣은.
저는 반포 자이요.
저는 트리마제예요.
저는 반포 자이요.